시장님과 함께 어, 여수를 한번 어, 훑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시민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하시죠.
어, 존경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어, 여수시장 권오봉입니다. 요즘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들 힘들 걸로 생각됩니다. 아주 열심히 지금 방역도 하고 예방조치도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안심하시고요. 생업에 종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수하면 밤바다를 생각한다고 해요.
예.
시장님도 동의하십니까?
물론이죠. 예.
네.
여수 밤바다 이렇게 합니다. <laughs>
여수의 매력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죠.
여수 매력이요. 여수가 섬이 많아요.
네.
어, 저희가 이제 삼백육십오 개, 이 잠재력이 아주 무궁무진하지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수 밤바다, 젊은 분들 장범준의 여수 밤바다 어떻게 생겼나 이래서 많이 오기도 하고, 여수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음식이죠.
네. 네. 네.
여수 음식.
돌산 갓김치.
뭐 서, 서대다, 게장 이런 거라든지 뭐 무궁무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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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삼백만 명 이상 오 년 연속, 예, 이렇게 많이 찾습니다.
네. 네. 네.
예.
시장님이 여수에 오셔서 그렇다면 바뀐 점 세 가지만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어, 뭐 워낙 많아서 뭘 세 가지를 말씀드려야 되나? 어, <laughs> 여수의 낭만포차라고 들어보셨나요?
그렇군요.
우리 해변에 낭만포차가 굉장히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여수의 브랜드가 됐는데, 우리 여수의 거북선 대교라고 있습니다.
네. 네.
돌산으로 연결되는 그 교량 밑으로 작년에 이전을 했어요.
음.
아주 깨끗하게 단장이 됐고 위생적으로 좋고 관광객들이 거기가 좀 한적하고 어, 버스킹도 하고 굉장히 많이 오셔요.
음. 음. 네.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은 아이들을 키우면서 우리 젊은 분들이 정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 어린이집 보내는 부담 이런 거 뭐 최소화하고, 또 아이들 그
그렇죠. 음. 음. 자부담을 다 해결해 주셨더라고요.
자부담을 없앴습니다.
그러니까요.
어, 아이들 갑자기 어디 이렇게 맡겨야 되거든. 돌봄 서비스.
음.
그래서 아이나라 행복센터라고 이렇게 주간에 아이들 돌볼 수 있는 거. 주말에도 급하게 혹은 야간에도 맡길 곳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건 당연히 그게 필요하다 해서 했더니 전국에서 최초로 한 거, 예, 이런 거였고, 초등학생들은 백 원 버스를 합니다.
아.
여수에.
아, 초등학생들 백 원 버스가 뭐죠?
우리 초등학생들은 백 원만 내면 버스를 탈 수 있죠. 그 제도를 이제 제가 도입을 했습니다.
저희 조카를 여수로 보내겠습니다.
또 예, 예.
<laughs>
보내세요. <laughs> 고민하지 마시고 오십시오. 우리 아이들은 여수가 키워줍니다.
네.
<laughs> 예, 예.
아, 네. 근데 진짜 여수가 그렇게 돈이 많습니까? 여수의 어떤 경제랑 일자리가 진짜 그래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지.
이제 그렇죠.
굉장히
우리 국가산단, 석유화학 국가산단이 있습니다. 제일 크지요.
음, 음, 음,
작년부터 지금 투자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요.
음,
이십오 년까지 구조 오천억 정도 투자를 합니다.
음,
공장 증설 과정에서 많은 일거리가 생기니까 지역경제에 도움이 되고, 그 준공이 되고 나면 이제 일자리가 생기는 거죠.
음, 음.
어, 그래서 굉장히 좋다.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여수 관광이 잘 되니까 관광 관련되는 일자리가 많이 나오죠.
네,
우리 뭐 숙박시설, 음식, 기타 관광 관련되는 이런 쪽 일자리 많이 나오고, 바다 건너에 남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있죠.
남해군, 경상남도 남해군.
네, 네.
저희하고 남해가 오 킬로미터거든요.
음,
처음에는 다리를 놓자 이런 제안을 했는데 워낙 예산이 많이 듭니다.
음,
그래서 어, 한 삼분의 일 정도 예산을 할 수 있는 해저 터널을 지금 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저희 양 도시가 합의를 했고, 그거를 이제 지금 국가 계획에 반영하기 위한 그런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이 됐죠.
네. 음.
어, 그래서 상당히 희망이 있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음, 네. 희망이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두 곳에서 사실 도시 재생이 국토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제가 그 포럼의 어, 소통위원장입니다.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시장님을 전번에도 뵈- 근데 중요한 건 시장님이 그날 제가 진행을 했는데 행사에 큰 행사에 진행을 했는데 저를 기억을 못해요.
제가, 제가 미인은 꼭 기억을 하는데요. 그날
<laughs> 네, 죄송합니다. 미인이 아니어서.
해외, 해외 출장을 갔다 와서 시차 적응이 안 됐어요.
네.
미인을 못 알아본 거 정말 사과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제가 오늘은 사실 주택공사를 만났는데 주택공사에서 여수시장님과 진짜 여러 가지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저 도시재생지구가 어, 두 군데가 지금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하나가 문수동, 문수지구라는 곳이 있는데 굉장히 밀집돼 있고, 어, 도로도 부족하고 주차장은 거의 뭐 없다시피 하고 이런 지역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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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거기는 이제 주거지 어, 지원형으로 해서 도로를 내고 그 도로변 양쪽으로 공간이 없기 때문에 주차장을 하고 상수도, 하수도, 우리 도시가스 새로 다 하고 그렇게 하고 바로 지금 말씀하신 엘에이치공사가 어, 그 공공주택 그걸 또 건립하는 그게 이제 문수동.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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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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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또 하나가 이제 한려지구라고 했습니다.
음.
거기가 굉장히 낡은 주택가, 유흥가 그런 거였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거기를 주상복합으로 이렇게 완전 새로 재개발하면서 그 시가지도 정비해서 그 테마가 있는 이런 거리도 만들고, 그게 이제 우리 한려지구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십이 년에 잘 완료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유엔 기후 변화 또 협약 뭐 당사국 총회를 그것도 굉장히 좀 큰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큰 행사죠. 예. 이천이십이 년에 에, 한 백구십칠 개 나라 이만 명 혹은 삼만 명이 오는 엄청난 대회입니다.
음. 음.
이 주간 하게 되는데 이제 그 대회를 우리가 하자. 왜 여기냐? 어, 우선은 여수 국가산단이, 화학산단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대기 환경에 관한 그런 이슈를 갖고 있고, 또 우리 남해안 일대 바다, 섬, 산, 모든 그런 이 기후변화와 관련된 이런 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회 세미나라든지 우리 시민들 릴레이 캠페인이라든지 서명운동 뭐 이런 걸 앞으로 전개할 겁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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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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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개최가 통과가 됐어요.
예.
하나 걸지요. 통과됐을 때.
통과되면은 제가 광화문에 그 광장 있죠?
네. 네.
거기서 제가 색소폰 연주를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오!
제가 일명 색소폰 시장입니다. 네.
아, 오늘 같은 날 색소폰이 준비됐었어야죠.
하여튼 그랬나요? 제가 광화문에서 연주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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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야 될 티비유에서 국민의 소리에 데이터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곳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어, 다음 이십일 대 총선에 꼭 필요한 분들을 잘 선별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수시를 사랑하는 전국에 계시는 국민, 어, 여수시민, 공직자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표현 한번 해주시죠. 먼저.
네.
전국에 계시는 국민에게 표정.
네.
여수시민.
아, 저는 뭐 이렇게.
어, 더, 더 좋아요.
<laughs>
여수시의 공직자에게.
우리 공직자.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또 전국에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여수가 앞으로 미래 백 년을 그려가는데 다 함께 힘을 합쳐서 함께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장님이 뚝심 있게 가는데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